지난 주말 가을을 맞아 지역에서는 다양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서산에서는 어리굴젓 축제가 열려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고 예산에서는 의좋은 형제 축제가 이어지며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장석영 기자입니다.
예산군 대흥면 의좋은 형제 공원. 어린이들이 책에서만 봤던 지게에 직접 볏단을 싣고 신나게 나릅니다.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실렸던 고려시대 실존인물 이성만 이순 형제의 이야기를 소재로 해마다 열리는 의좋은 형제 축제입니다. 형과 아우 모두 서로를 걱정해 볏단을 몰래 가져다 줬다는 내용을 재현하며 형제 간 우애도 생각해보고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허수아비와 어우러진 볏짚 미로를 뛰어다니고 볏짚으로 만든 미끄럼틀을 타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풍성한 먹거리와 불꽃놀이도 이어지며 축제의 묘미를 살립니다. 가족의 행복을 주제로 열리는 축제인 만큼 가족과 함께 화려한 공연보다는 다채로운 농촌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체험 행사들로 가득합니다.
너무 풍부한 볼거리도 많고 체험할 것도 많고 또 먹을거리도 잘 돼 있어서 아이들과 좋은 날씨에 나들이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바다 향기 가득 감칠맛 나는 어리굴젓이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오 년 만에 열린 서산 간월도 어리굴젓 축제. 기다렸다는 듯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미식 축제도 즐기고 간월도 주변도 관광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오늘 어머님이랑 그 시어머니 모시고 여기 왔는데 그 어리굴젓이 엄청 맛이 깔끔하고 정말 맛있어요. 잘 구경하고 예, 여기 날씨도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축제의 계절 가을, 나들이객들은 지역 축제 현장을 찾아 완연한 가을을 만끽했습니다. TJB 장석영입니다.